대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활기찬 아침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이 활기찬 아침을 우리의 목소리로 또 우리의 찬양 소리로 한번 깨워볼까요? 나의 친구 예수님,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친구 예수님을 매일매일 따라가요. 항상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예수님, 변치 않는 믿음으로 용서하고 사랑하는 나는 예수님의 멋진 친구 될 거예요. 나의 친구 예수님을 매일매일 따라가요. 항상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예수님, 변치 않는 믿음으로 용서하고 사랑하는 나는 예수님의 멋진 친구 될 거예요.
다음 찬미, 한 마리 작은 참새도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한 마리 작은 참새도 주 길러주시며 그 새도 사랑하는 주 날 사랑하셔요. 주 날 사랑, 주 날 사랑, 나 이제 알겠네. 날 사랑하는 주님은 나 또한 사랑해. 저들의 피는 백합도 주 입혀주시며 저 꽃을 사랑하는 주 날 사랑하는가. 주 날 사랑, 주 날 사랑, 나 이제 알겠네. 날 사랑하는 주님을 나 또한 사랑해. 들꽃과 새를 지으신 주 우리 예수님, 우리도 지켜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 날 사랑, 주 날 사랑, 나 이제 알겠네. 날 사랑하는 주님을 나 또한 사랑해.
이제 순서를 시작하기 전에 멋진 꿈 키워갈래요 찬양 함께 하시겠습니다.
나 아직 어리고 키도 작지만 내 꿈은 우주여행. 은하수 건너서 구름 사이로 나르는 비행사. 두 눈을 꼭 감고 하늘나라 그려요. 예수님 나를 위해 준비하신 성경 말씀 마음에 새겨 멋진 꿈 키워갈래요.
나 아직 어리고 키도 작지만 내 꿈은 우주여행. 은하수 건너서 구름 사이로 나르는 비행사. 두 눈을 꼭 감고 하늘나라 그려요. 예수님 나를 위해 준비하신 성경 말씀 마음에 새겨 멋진 꿈 키워갈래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힘든 상황이지만 이렇게 캠포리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각 교회나 가정에서 참석하는 주님의 자녀에게 복 많이 주시고 많이 배워서 앞으로 어려운 이웃들을 도와줄 수 있게 해주세요. 말씀 주시는 목사님께 은혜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잘 이해해서 마음속 깊이 새기게 도와주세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중한합회 탐험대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로 결심한 멋진 어린이 여러분, 지난 시간에 배운 것들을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건물을 짓기 위해서 가장 처음 필요한 게 무엇이라고 했죠? 네, 맞습니다. 설계도가 필요하죠? 그렇다면 설계도만 가지고 있으면 건물을 지을 수 있을까요? 아니죠. 설계도를 가지고 건물을 직접 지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죠. 건물을 짓는 사람을 건축가라고 말합니다. 설계도가 아무리 완벽하게 잘 그려져 있어도 건축가가 없으면 절대로 건물을 지을 수 없답니다. 아무리 훌륭한 설계서를 가지고 있어도 우리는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또 아직 어른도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 어떤 건물을 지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건축가한테 설계대로 건물을 잘 지어달라고 돈을 주고 맡겨야 합니다. 내가 건물을 짓는 게 아니고 전문가가, 즉 건물을 짓는 건축가가 따로 건물을 나를 대신해서 지어줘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 성전도 마찬가지랍니다. 내 마음을 내가 스스로 조절할 수 없고 마음의 성전을 결코 내가 스스로 세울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율법이라고 하는 이 설계도가 완벽하게 기록되고 우리한테 제시되었다 할지라도 이 설계도만 가지고 절대로 우리의 마음 성전을 지을 수가 없다는 거죠. 이 설계도 자체는 우리에게 아무런 능력을, 아무런 지혜나 에너지를 주지 않습니다. 그러면 누가 지어줄까요? 그 설계도대로 마음 성전을 짓는 건축가가 따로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발견해야 합니다. 스룹바벨이 하나님의 집을 짓고 있을 때 성전 짓는 일이 너무 힘들어서 절망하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자꾸 방해를 하고 또 날씨가 너무 덥고 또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서 스룹바벨이 지쳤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시는 말씀이다. 내 능력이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영으로만 된다 라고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이것입니다. 스룹바벨아, 너가 하나님의 집을 짓는 게 아니야. 너는 하나님의 집을 절대 지을 수 없어. 오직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이 지어줄 수 있단다. 오직 내 영, 즉 하나님의 영으로만 가능하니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그 일을 하나님께 맡겨라. 이런 말입니다. 자, 여기 보이는 이 집은 누가 사는 집이죠? 네, 개미의 집입니다. 개미가 살고 있는 집을 개미가 직접 만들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개미가 인간이 살고 있는 이런 집을 만들 수 있을까요? 절대로 지을 수 없어요. 그렇죠? 개미는 개미 집만 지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은 사람이 사는 집만 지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은 누가 지어야 할까요? 개미가 더 높은 차원에 있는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을 지을 수 없는 것처럼 우리 인간은 우리보다 더 높은 차원에 계신 하나님의 집을 절대로 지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만 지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누구의 집이라고 배웠습니까? 네, 맞습니다. 하나님이 사시는 집이죠. 그러면 이 마음 성전은 내가 지을 수가 없고 당연히 하나님이 직접 여기에 오셔서 만들어 주셔야만 가능하겠죠? 설계도에 맞게 정확하게 마음 성전을 지어주실 유일한 분, 성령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해요. 우리 인생에 설계된 율법도 내가 이룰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율법을 내가 지키는 게 아니에요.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십계명, 10가지 십계명을 지키는 것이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아빠 엄마 말을 잘 듣고 예배 시간에 떠들지 않고 장난치지 않는 거, 이거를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가 이러한 설계서를 아무리 열심히 보고 공부를 해도 우리는 이 설계대로 마음 성전을 지을 수 있는 기술이 없어요. 우리는 이 율법을 지킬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능력이 되지 않습니다. 조금도 지을 수 없습니다. 마음의 성전을 짓는 것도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마음 성전의 건축가 되시는 하나님이 해 주셔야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마음 성전을 짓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이 설계도, 이 율법이라고 하는 설계도를 계속 읽고 공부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아주 쉽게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마음속에 하나님의 집을 지을 수 있는 건축가가 되시는 하나님께 내 마음을 맡기는 일을 한다면 우리는 성전을 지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안 맡기면 어떻게 될까요? 안 맡기면 정말 큰일 납니다. 왜냐하면 항상 호시탐탐 이 성전을 파괴하는 것을 노리는 존재가 있는데 바로 사단이거든요. 그런데 그 사단이 내 마음에 들어와서 마음 성전을 다 무너뜨리고 부수고 깨트리고 불을 확 질러버릴 거예요. 저는 이 사실을 몰랐어요. 저는 마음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다는 것도 몰랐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 이 마음의 집을 내가 매일 하나님께 맡기지 않으면 사단에게 빼앗긴다는 것도 모르고 자랐답니다. 그래서 저의 마음 성전은 아주 오랫동안 불타 있었고 무너진 채로 방치되어 있었어요. 그 마음에는 온갖 더러운 쓰레기가 쌓여 있었어요. 쓰레기가 쌓여 있으니까 당연히 제 삶에 나타나는 모든 것들이 다 악하고 더러운 것들이었겠죠. 언제부턴가 제 하나밖에 없는 동생이 미워서 꼬집기도 하고 때린 적도 있었습니다. 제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다 나쁜 말이었어요. 거짓말도 나왔습니다. 예배 시간에 떠들고 장난치고 친구들과 나쁜 행동을 했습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나쁜 행동을 하고 나쁜 말을 하고 나쁜 생각을 품고 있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 되는데, 그 이유는 사단에게 내 마음을 빼앗겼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내 안에서 저절로 이제는 나쁜 것이 계속 우리의 모습 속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사단에게 빼앗겼던 이 마음을 빨리 하나님께 맡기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 나쁜 말과 나쁜 행동만 하게 될 거예요.
저는 이 사실을 너무 늦게 알았어요. 초등학교 때도 몰랐고 중학교, 고등학교를 졸업해도 몰랐어요. 드디어 대학생이 되었을 때 비로소 아, 내 마음에 하나님이 계시는 집이 있었고 그 집을 맡기는 일을 해야만 내가 살 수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대학생이 되어서부터 이제 저는 제 마음을 하나님께 맡기는 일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친구들에게 나쁜 말을 하고 욕하고 놀리는 일을 했던 제 더러운 입이 이제 바뀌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더 이상 나쁜 말이 나오지 않고 따뜻하고 예쁜 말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예전에는 많이 어둡고 인상을 찌푸리고 살았던 제가 인상이 지금처럼 아주 하얗고 밝게 바뀌기 시작했어요. 엄마 아빠에게 맨날 불평하고 투덜댔던 제가 더 이상 엄마 아빠를 속상하게 하지 않고 착한 행동을 하고 항상 엄마 아빠에게 최선을 다해서 효도하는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교회에 와서 예전에는 막 떠들고 장난쳤는데 어느 순간 저절로 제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 제 안에 어떤 힘이 작용해서 예배 시간에도 떠들지 않고 조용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제 삶이 조금씩 변화되기 시작했어요. 이런 변화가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제 노력으로 제가 열심히 노력해서 됐을까요? 아니에요. 제 마음의 주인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요. 탐험대 여러분, 지금 현재 내 마음의 집에 누가 주인으로 앉아 있나요? 예수님이 계시나요? 아니면 사단이 내 마음을 지배하고 있나요? 자, 여기 카니발이 있습니다. 와, 멋진 카니발 자동차, 넓고 큰 자동차죠? 자, 어떤 아빠가 운전을 하면 이 카니발 차가 아주 거칠게 다니게 됩니다. 속도는 100km, 150km, 200km까지 쌩쌩 다닙니다. 차가 끼어들면 빵빵 이러면서 거칠게 운전을 합니다. 또 이 아빠가 너무 거칠어서 새치기도 막 하고 브레이크를 밟을 때 세게 꽉 밟아서 끼익 하면서 뒤에 있는 엄마 또 아이들이 휘청거리게 만듭니다. 혹시 우리 아빠는 그렇게 운전 안 하나요? 그런데 어떤 아빠는 정말 너무 부드럽고 안전하게 운전하는 아빠도 있어요. 아주 편안하고 천천히 운전하는 아빠. 그리고 방지턱 있을 때도 부드럽게 살며시 넘어가서 아이들이 잘 잘 수 있게 쉴 수 있게 만들어주는 아빠도 있죠. 그리고 차가 끼어들면 어서 들어오세요 이렇게 양보하는 착한 아빠도 있습니다.
자, 자동차는 같은 카니발인데 어떤 차는 엄청 쌩쌩 다니며 거칠게 달리고 어떤 차는 아주 부드럽고 천천히 달려갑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뭐가 달라서 그렇죠? 차는 똑같은데 운전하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차의 모습이 달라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마음에도 운전석이 있답니다. 내 마음에 누가 주인으로 앉아 있느냐에 따라서 내 모습이 달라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의 주인으로 있을 때에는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요. 착하고 따뜻하고 부드럽고 친절하고 예의 바르고 예쁜 말과 행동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나 사단이 내 마음을 차지하고 있으면 사단의 모습이 나타나 버려요. 악하고 거칠고 성격이 급한 그런 모습이 나타난다는 거죠. 학개서 1장 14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성전을 짓게 하셨습니다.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의 무엇을 움직였다고 말하고 있죠? 네, 마음을 움직였대요. 하나님이 스룹바벨의 마음에 들어오셔서 그 마음을 움직여 주셨기 때문에 스룹바벨이 하는 것이 아니라 스룹바벨 안에 들어가 계시는 하나님께서 성전을 짓도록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오늘 스룹바벨로 부름받은 동중한합회 탐험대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바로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의 마음에도 들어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움직이고자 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원하는 것이 많지가 않아요. 단 한 가지만 원합니다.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거예요. 마음만 드린다면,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에 들어오시기만 한다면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드디어 아름답고 거룩한 마음의 성전이 지어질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내 마음에 모셔서 아름다운 성전, 멋진 성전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 무너져 있는 우리 마음의 성전에 들어와 주시고 이 성전을 주님께서 직접 새롭게 세워 주시옵소서. 저희는 설계도가 아무리 훌륭해도 이 성전을 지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직접 지어주기 위하여 저희의 마음에 문을 두드리고 계시니 우리의 마음문을 열어서 주님을 영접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